부산역에서 길 하나 건너 나타나는 차이나타운 맛집 찾기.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지만 이곳은 부산. 흔하지만 제대로 된 김서방 찾기 위해 발길을 옮겨봅니다. 부산역 앞 이곳 만두로 유명한 곳이 세 곳입니다. 신발원, 마그만두, 장성향. 이런 만두 맛집이 도처인 가운데 많은 유혹 이겨내고 부산 일품향으로 입장해봅니다. Eat.T 오늘 메뉴 탕수육 이만 팔천 원, 찐만두 팔천 원, 새우볶음밥 팔천 원, 이과두주 육천 원 끝. 기본찬으로 단무지와 오이초절임이 지치기 쉬운 혀에 큰 도움 되겠습니다. 중식에는 빼갈로 불리는 백주가 제격일 것입니다. 솥에서 두 번 거른 증류주인 이과두주, 오십육 도의 높은 도수 자랑하지만 파인애플향 가득 담은 목 넘김에 기름진 중국 요리가 찰떡이겠네요. 탕수육 십 분 정도의 시간 지나 나타난 탕수육, 파인애플, 양파, 오이, 적채, 당근 든 소스 부어 나온 부먹 스타일의 탕수육이 등장합니다. 원래 강경 찍먹파였으나 그 식당에 의도한 바 느끼기 위해 따로 요청하지 않고 시식하자는 주의입니다. 한 번 두 번의 경험이 중첩되고 부먹도 나쁘지 않은 느낌, 이렇게 스며듭니다. 탕수육의 소스처럼 찐만두, 물만두, 찐만두, 튀김만두가 있지만 오늘의 선택은 찐! 열 개의 만두가 알루미늄 찜통에 가지런입니다. 딤섬의 대나무 찜기를 자주 접하다 오랜만에 보는 회색빛 찜통이 반갑네요. 보들야들해 보이는 찐만두 한 입이 간절해지는 순간입니다. 새우볶음밥. 부산 일품향의 특이점은 바로 중국집이라면 기본인 짜장 짬뽕과 같은 면 요리의 부재에 있습니다. 아, 어제 마신 소주가 얼큰매콤한 짬뽕 국물을 이토록 원하고 있건만 어쩔 수 없이 주문한 새우볶음밥. 커다란 새우와 함께 고슬고슬 잘 볶인 밥이 기름 내내며 등장하는데 그 순간 짬뽕의 존재는 어디 간들 잊히고야 맙니다. 뻔하디 뻔한 짬뽕 국물은 이곳엔 당연히 없고 달걀 푼 달걀국이 동반하여 등장합니다. 이제 잡설은 이쯤에서 그치고 받아든 음식 즐길 시간입니다.